둥둥 수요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언어나 문자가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 공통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종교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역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환경을 지키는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난 목요일 5대 종단 환경단체와 150여 개 시민사회단체가 모여 4대강 16개 보의 해체를 촉구하는 행사를 열었다고 합니다. 이 4대 강과 관련된 내용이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불교환경연대 유정길 운영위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 목요일 환경과 관련된 단체들이 많이 모였다고 들었습니다.
예,
4대강 16개 보의 해체를 촉구하는 자리를 가졌다고요?
예, 예. 지난 3월 21일 날 목요일이었는데요. 그때 조계사 안에 있는 그 지하의 문화 공연장에서 종교단체뿐만 아니라 일반 환경사회단체들 전부 다 같이 모여가지고 4대강 제자연화 심리위원회가 이제 결성됐고, 거기 저 4대강을 갖다가 이제 5개 뭘 갖다 저희가 2개를 해체하고 또 3개를 갖다 부분적으로 상시 개방하기로 돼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걸 시발로 해서 좀 본격적으로 제자연화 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행사를 갖다 가졌습니다.
네. 5대 종단 환경단체뿐만이 아니라 시민사회 환경단체들도 있는데 이를 이렇게 좀 묶어낼 수 있는 하나의 어떤 단체가 있나요?
예. 예. 예, 여러, 한국 환경회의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단체들이 다 모여있는 환경단체 모임이고요. 그 다음에 종교인들끼리 모임이 또 있어요.
네.
종교 환경회의라고 해서, 그래서 종교, 5대 종교, 6대 종교가 같이 이렇게 화합을 해가지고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행사도 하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150여 개 환경단체가 한데 모였다. 심상치 않은 일이겠죠.
예, 예.
이 4대강 사업, 이명박 정부에서 22조 원을 투입한 대규모 토목 사업인데 수질 개선, 가뭄 예방, 홍수 예방 등의 효과를 위해서 행한 거잖아요.
예.
그 효과가 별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건가요?
이미 다 언론에 많이 나와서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4대강 관련된 그 효과라고 한다면 보통 그 녹조라 때가 문제가 돼가지고 계속 여름이라든가 기온이 높아지게 되면 항상 발생되는 문제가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녹조 라떼라고 하는 게 이제 왜 그러냐면 물이 흐르지 않기 때문에 물이 일정하게 좀 속도로 좀 흘러야 되는데 흐르지 않고 거의 고여있는 물처럼 돼 있다 보니까 이 햇빛에 의해 가지고 물이 온도가 올라가서 굉장히 많은 어떤 식물이라든가 이런 부유물질들을 갖다가 생성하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일정하게 물은 흘러야 되는데 이렇게 가둬놓고 있다 보니까 물 수질이 굉장히 좋아지지 않고 있고요. 보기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 다가갈 수 없는 그런 강이 돼버린 거죠. 실제로 홍수 같은 경우에도 홍수도 원래 이렇게 본류에서 홍수가 있는 게 아니라 지천에서 홍수가 많이 발생했거든요.
예.
근데 지천은 좀 개발하고 지천을 일정하게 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천 관리 생각 안 하고 본류를 갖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개발해 놓고 나니까 홍수 조절 효과도 사실 별로 없고, 그 다음에 또 예전에는 또 고용 효과도 있다. 이게 어쨌든 이 거대한 토목 사업이다 보니까 고용 효과가 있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 4대강 같은 이런 거대한 토목 사업 같은 경우는 장비로 하는 거라서 실제로 이렇게 고용 효과도 별로 이렇게 많지 않았던 걸로 이제 판단이 됐죠.
네. 네.
예.
그렇다면 이 목적했던 바 가운데 어떤 긍정적인 효과는 없나요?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 한다면 대기업들한테 수익이 많이 갔다는 건 이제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강을 정화시켰다든가 또 어떤 수질을 갖다가 좀 이렇게 깨끗하게 했다든가 뭐 이런 효과는 전혀 없다고 좀 판단되고 있는 겁니다.
아하. 네.
예.
최근 4대강 유역에 있는 16개 보를 해체할지를 놓고 정부의 환경단체에서 환경부에서 조사를 진행한 것을 알고 있는데 조사 결과 3곳은 해체하고 2곳은 상시 개방하는 것으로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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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지금 영산강에 있는 죽산보하고요. 또 금강에 있는 세종보 이 두 곳은 이제 해체하는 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공주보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이제 해체하는 걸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영산강의 승촌보하고 그 다음에 백제보, 금강의 백제보 이 두 가지는 두 곳은 상시 개방하는 걸로 돼 있죠. 환경단체로서는 좀 이거 가지고 좀 약간 좀 뭐 성이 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4대강을 한꺼번에 좀 해체해야 되는데 이 해체하는 계획들이 좀 쭉 나와야 되는데 일단 너무 늦게 개방을, 너무 늦게 이제 이 4대강 부분에 대한 이제 방침을 갖다가 발표했고, 저희로서는 좀 빠른 속도로 해체를 해서 재자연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좀 약간 만족스럽지 못합니다만 이걸 계기로 해서 좀 본격적으로 4대강이 좀 재자연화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사한 결과 나머지 11개 보는 해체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죠. 예. 일단 우선적으로 일단 단계적으로 개방, 일단 해체를 하려고 하는 거로 저희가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문제는 이 4대강 보 해체를 두고 정치적인 쟁점화가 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랬었죠. 예.
4대강 사업을 추진한 당시 이명박 정부의 사람들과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이 보 해체를 두고 무조건 반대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쪽이야 본인들이 이 4대강 토목 공사를 했던 당사자들이기 때문에 보를 해체한다고 하면은 본인들이 했었던 그런 정책을 갖다가 정면으로 이제 반대한 거라고 생각하니까 일단 뭐 해체를 갖다 반대하고, 그 다음에 이미 이제 그 4대강을 짓고 난 뒤에 그 인근에 있는 농민들 같은 경우가 상당히 어쨌든 4대강에 맞게 어쨌든 좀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 이분들한테 약간의 이제 피해가 있는 건 사실이죠. 근데 이제 그 피해를 너무 과장하게 확대를 해가지고 인근에 있는 농민들한테 피해가 주기 때문에 해체해서는 안 된다 이런 논리를 펴고 있긴 있는데, 그리고 4대강을 해체하자 재자연화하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 지금 당장 4년, 5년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10년, 20년, 앞으로 수백 년 동안 우리 후세들한테 자연적인 강을 물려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강, 더군다나 이제 이 수질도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이런 것들 갖다가 물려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부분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해체하는 것이 옳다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많은 환경단체들이 보를 해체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를 어떻게 좀 구현해 나가야 할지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한다고 보시는 거예요?
일단 전반적으로 이 보를 16개의 보로를 만들므로 인해 가지고 일단 유속이 굉장히 느려졌습니다. 강물의 유속이 느려지다 보니까 이 햇빛에 받는 일조량이 많아지잖아요.
네.
일조량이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이제 물이 금방 썩게 돼요.
음.
썩게 된다고 한다면 그 안에 살고 있는 무수한 많은 생물종들이 다 바뀝니다.
음.
물이 잘 흐르지 않다 보니까 이제 썩게 되고 수질도 좋지 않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4대강 강가에 가면 모래톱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놀러 가고 사람들이 가서 즐길 수 있는 강이었는데 지금은 아시겠습니다만 지켜보는 강이에요.
음.
거기서 뭐 배를 띄우거나 뭐 이렇게 놀 수 있는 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직접적으로 사람들이 가서 강과 함께 하거나 또 같이 이렇게 그 물과 더불어서 이렇게 좀 삶을 영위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기회가 없어지게 되고 어쨌든 물이 계속 썩고 냄새가 좀 많이 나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계적으로라도 조사하면서 좀 해체해 나가는 것들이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환경을 생각하는 다양한 단체들이 있는데 이제 위원장님은 불교 환경연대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우리가 종교인이기에 환경운동을 하고 있는 어떤 신앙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 환경을 지키고 환경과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는 5대 종단을 넘어서 모든 종교의 그런 공통적인 가치가 아닐까 싶은데요. 위원장님은 불교 신자로서 어떤 가르침을 또 마음에 두고 이 활동을 하고 계신 건지요?
예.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제 모든 게 다 연결돼 있다고 하는 이 연기법이 원래 불교의 가르침이지 않습니까?
네.
모든 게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네가 아프면 내가 아프다. 또 자연이 아프면 인간도 같이 고통을 겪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동안 우리가 환경을 파괴하고 자연을 갖다가 이렇게 오염시켰던 것들은 이 자연과 내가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그 인식에서 시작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생명들이 죽거나 파괴돼도 그것은 뭐 우리의 어떤 삶과 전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마존의 열대림이 파괴가 되든 말든 또 생물종이 일단 뭐 그 생물종이 사라지든 말든 이렇게 인간의 어떤 삶에 있어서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건데 모든 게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는 과정 속에서 보자고 한다면 어떤 동물들이 어떤 그 멸종하는 것, 또 자연이 계속 파괴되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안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연환경이 파괴되는 것 자체가 곧 우리 삶에 굉장히 많은 장애와 삶의 어떤 파괴와 연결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이치로 보자고 한다면 그 자연이 풍요로운 것 자체가 사람의 삶을 갖다가 풍요롭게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또 자연이 저렇게 오염되고 파괴되는 것 자체가 인간의 어떤 삶 자체를 파괴하고 오염시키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연기법의 어떤 그런 가르침을 갖고 있는 불자로서 보자고 한다면 이 환경이 파괴되는 것 자체가 인간성을 파괴시켜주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환경을 지키고 자연을 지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삶을 좀 풍요롭게 만들고 훨씬 더 윤기 있게 만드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보통 불교에서 심청정, 국토청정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음이 청정해야지만이 국토도 청정해지게 되고 또 국토가 청정한 것 자체가 사람의 마음을 또 청정하게 만드는 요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환경이 파괴된 것 자체가 인간의 어떤 삶과 마음을 파괴하는 거라서 그 두 가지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을 지키는 것 자체가 이제 우리의 삶을 지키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아마 이웃 종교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예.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것이 인간이고 또 원불교에서는 이 천지은 그대로 이 자연이 주는 은혜가 있는 것이 그에 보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텐데요.
예, 예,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이 강이라고 하는 것 흘러가야 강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있는 그대로를 좀 두고 이 자연이 좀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역할을 해 나가야 할 텐데요. 말이 나온 김에 이 환경과 관련된 이슈를 좀 몇 가지 더 짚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불교 환경연대를 비롯해서 5대 종단 환경단체들은 정기적으로 만나서 환경 관련 이슈를 다루고 있다고 들었는데 요즘은 어떤 이야기를 좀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예, 예. 지금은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탈핵 순례를 하고 있어요. 명동 성당에서 조계사까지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종교단체들끼리 같이 모여서 핵발전소를 좀 반대하고 또 대안에너지 시스템을 좀 갖추도록 하는 그런 캠페인을 갖다가 한 달에 한 번씩 같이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어떤 단체보다 이게 종교단체가 좀 그렇게 연대가 좀 잘 되고 있고, 특히 우리 원불교에서 원불교 환경연대가 굉장히 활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뭐 탈핵 관련된 활동도 그렇고 또 소성리 평화 운동 관련된 것도 그렇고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아주 좋은 모범이 되고 있죠.
음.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종교단체 같은 경우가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아무리 일반 시민단체가 크다 하더라도 NGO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Non-Government Organization이라고 해서 비정부 기구잖아요.
예. 음.
근데 비정부 기구 중에서 뭐 몇몇 시민단체가 크긴 큽니다만 종교단체만큼 큰 NGO가 없거든요.
아.
그다음에 종교단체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욕심대로 살라고 하든가 아니면 물질적인 풍요를 갖다 그대로 누리라 이런 말씀보다는 오히려 물질적으로는 청빈하게 그렇지만 정신적인 깨달음을 통해서 정신적인 풍요롭게 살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 많기 때문에 환경 문제와 관련돼 가지고는 종교의 가르침 그대로 살도록 그대로 사는 것이 곧 그 환경 친화적 삶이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회 내에서는 이제 각 종교단체에서 자기 종교의 인구 숫자를 합치게 되면 한국 사회 인구를 넘어선다는 <laughs> 정도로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음. 아하하하. 예.
그 말은 뭐냐면 이제 한국 사회는 이제 종교인들이 그만큼 많은 영향력도 갖고 있고 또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저 예전에 얼마 지났습니다만 3.1운동 같이 종교들이 같이 연합해가지고 어떤 사회를 변화시켰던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고 60년대, 70년대, 80년대만 하더라도 사회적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종교들이 같이 연합을 해가지고 사회를 변화시켰던 아주 훌륭한 전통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환경 문제와 관련돼 가지고도 종교 그 자체의 실천적인 삶을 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이제 환경운동이기 때문에 종교들의 어떤 그런 종교단체들끼리 연합하는 활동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음. 네.
또 뭐 1년에 한 번씩 또 이렇게 그 정기적으로 2박 3일씩 1박 2일, 2박 3일씩 같이 이렇게 수련도 공동으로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잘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이 4대강과 관련된 이야기 해봤고 또 한 가지 이 핵발전소 반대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 종교환경회의, 그러니까 5대 종단 환경단체들은 이 핵발전을 어쨌든 당장 최대한 빠르게 하지 말아야 한다를 주장하고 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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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부에서는 이 순차적인 핵발전 폐기 2060년까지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어쨌든 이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좀 순응하고 가야 되는 측면이 불가피하겠네요.
예. 정부 정책에 기본적으로는 뭐 동의합니다만 그 정책을 우리가 좀 기대하는 것들에 있어서 약간 온도차들이 좀 있어요.
네.
일단 어쨌든 빠른 폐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당장 모든 걸 중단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일단 폐기를 기본적으로 결정하고 순차적으로 해나가는 것들을 갖다가 중요하게 제안하고 있는데 일단 폐기를 전제로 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일정하게 좀 폐기해 나가는 절차를 갖도록 하는 것들은 동의하지만 이렇게 아예 좀 그 폐기 자체를 갖다 일단 연기시킨 것 자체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우리가 불만스럽게 생각하고 있죠.
네. 예.
특히 환경 문제가 핵발전소 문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그동안의 핵발전소는 수명이 30년입니다. 일반 콘크리트 건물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30년밖에 쓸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0년 쓰고 난 뒤엔 폐기해야 됩니다.
네.
이게 핵발전소 같은 경우가.
예.
근데 이제 30년 동안 전기를 쓰자고 거기서 나오는 고준위 폐기물 같은 경우는 10만 년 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라늄 같은 경우 거기서 나왔던 폐기물 같은 경우는 방사능 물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위험을 갖고 있어요. 그게 어쨌든 우리가 사는 30년 동안의 전기 소모를 위해서 10만 년 동안 우리 후세들한테 그 비용, 그 여러 가지 위험을 물려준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종교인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값싼 에너지라고 하지만 이 폐기물 비용까지 포함하자고 한다면 월등히 비싼 에너지입니다.
그렇군요.
예. 근데 그걸 포함을 의도적으로 시키지 않고 있다 보니까 가격 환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싼 것처럼 볼지 모르지만은 지난번에 후쿠시마라든가 또 체르노빌 사건을 보고 난 뒤에 이 안전한 폐기를 고려하다 보면은 훨씬 더 비용도 많이 높아지게 되는 거고요.
음. 음.
그다음에 또 이거는 가동을 제대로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여름, 가을이라든가 봄 같은 게 전기가 많이 남아돌게 되면 남아도는 전기를 어쩔 수 없다 보니까 양수발전소를 또 만들게 해가지고 양수발전소를 만들어서 또 일종의 산 위에다가 큰 저수지 두 개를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오르고 내리고 해가지고 또 자연환경 파괴를 갖다 유발시키게 만드는 문제도 있기도 하고 그렇죠.
음.
예.
그렇군요. 이 4대강의 완전한 보 해체를 해야 한다라는 의견도 그렇고, 이 핵발전에 하루빨리 또 폐기를 해야 한다는 의견도 그렇고, 모두 이 정치 쟁점화되고 있습니다만, 우리 종교계에서는 사실 그런 게 전혀 아니라 인간이 마땅히 행해야 할 그런 어떤 도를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를 좀 많은 분들이 또 양심으로 느끼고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또 미세먼지로 인해 이 환경에 대한 관심, 또 우리 온 국민이 갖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실까요?
예. 예. 그 환경 문제는 기본적으로 자연환경을 잘 보존하고 복원하고 원상복귀하도록 하는 것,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종교인들이 이 정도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네.
우리가 자연을 잘 원상복귀하고 다 보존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자연과의 관계 맺는 것들에 있어서도 그리고 자연이 살아야지만 인간도 살 수가 있는 거고, 그다음 환경 문제는 우리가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탐욕이나 물질적인 욕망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대량 폐기 이런 것들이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해왔던 그동안의 모든 가치관, 그다음에 어떤 물질적인 풍요라고 하는 것들을 또 미국처럼 사는 것, 유럽처럼 사는 것, 이렇게 사는 것들이 선진국이고 발전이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인식들이 지금 같은 이렇게 환경 문제를 야기시키게 만들었던 요인이 됩니다.
네. 음. 네. 음.
어쩌면 소수의 잘 사는 나라들이 전 세계 20%밖에 안 되는 잘 사는 나라가 전 세계 화석연료의 85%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어 놓고 보자 한다면 80%나 되는 가난한 나라 사람들이 한 10몇 프로밖에 안 되는 자연을 갖고 놀아먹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예. 음.
그런 의미에서 보자고 한다면 어쩌면 가난한 나라 사이의 그런 가난이 어쩌면 우리를 이렇게 살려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아이고.
예.
어쩌면 자발적인 청빈, 또 주체적인 가난, 그렇지만 어떤 정신적으로 풍요롭게 사는 그런 것들이 환경 문제가 제기하고 있는 메시지라고 보고 종교인들이 마땅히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뭐 종교인분들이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의 마음에 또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달을 가리키다에서는 불교환경연대 유정길 운영위원장님과 함께 4대강 16개 보의 해체를 촉구하는 종교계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